되는 거야? 근데 이럴 거면 그냥 차 환기를 하는 게 낫지 않나? 안녕하세요, 플젝맨입니다. 오늘은 제품 리뷰를 좀, 협찬은 아닙니다. 어, 저 협찬 환영하는데 아직 아무도 협찬을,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다 보니까 우리 팀장들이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선물해줘서 이 제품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뜯지 않았습니다. 일단 크게 이제 두 가지가, 하나는 차량용 공기청정기 관련된 제품, 네, 이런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. 아마 이거는 지금 당장 쓰는 건 아닐 거고 나중에 필요할 때. 자, 일단 본격적인 제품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런 거 뜯는 거가 너무 못해요. 네. 아씨. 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보면 박스를 보관하셨다가 중고 거래하실 때 또 쓰시던데, 저는 그냥 이렇게 막 뜯어서 거의 바로바로 버리고 있습니다. 어, 예. 자, 안에 보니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블랙 스타일이죠. 어, 여기 안에도 또 필터가 있습니다. 이게 초미세 어, 뭐냐, 먼지 집진 필터. 집진 필터. 무슨 뜻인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집진. 그 다음에 어, 에어테라피, 에어테라피. 아, 요즘에 진짜 영어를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죠? 아, 아, 에어테라피. 색깔 되게 깔끔합니다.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위에 전환 버튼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쓰죠? 아, 뚜껑을 뒤쪽을 열어서 아마도 필터를 여기다 끼는 것 같습니다. 얘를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지만 뭔가 이런 리뷰를 할 때도 재밌고 특이해야 된다는 압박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솔직히 어려워요. <laughs> 어렵습니다. 이 필터를 이렇게 꽂으면, 네, 아, 맞습니다. 일단 뚜껑을 닫고, 여기 보면 비닐이 있는데 또 이런 건 깔끔하게 또 제거해야 그 새 거 뜯는 느낌이 있어서 기분이 좋죠. 약간 사이즈는 제 팔뚝, 팔뚝, 팔뚝만한, 어, 이, 잠깐만요. 포즈가 좀 이상한데 <laughs> 팔뚝만한. 이거는 뭐 차에서 직접 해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라 차로 간 다음에 한번 리뷰 같이 하겠습니다. 사실 저는 이런 거 잘 안 믿긴 하거든요. 요번에 뭐 미세먼지다 뭐 코로나다 해갖고 공기청정기가 사실 진짜 엄청나게 이제 필수품이 됐는데, 이게 눈에 보이지가 않다 보니까 정말로 막 깨끗해지는지 안 깨끗해지는지를 알 수가 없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오, 소리 들리세요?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? 이거 끝이야? 따로 <laughs> 작동하고 말고 키가 없기 때문에, 오, 좀, 좀 뭔가 디피용으로. 근데 소음이 좀 있습니다. 찍찍찍. 되는 거야? 근데 이럴 거면 그냥 차 환기를 하는 게 낫지 않나?
뭐 수치 같은 거 나오는 거 없죠?
전혀, 전혀 없습니다. 음, 여기서 약간 바람이 좀 나요. 자, 오늘의 공기청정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<laughs> 너무 정보가 없지 않냐?
이게 진짜 끝이에요? 어떡하냐?
네, 지금 방금 차에 가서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설치해보고 왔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차량용 공기청정기 필요한 것일까? 솔직히 저는 <laughs> 그냥 창문 열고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, 관계자분들. 한번 인터넷을 직접 제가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용 공기청정기 보면 제품들의 가격이 오만 원, 뭐 십만 원 뭐 이렇게 있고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. 이분도 저랑 비슷하게 설치를 일단 쭉 하셨고, 아, 밑에 보니까 저는 아까 전에 한 번밖에 안 눌렀는데 한 번 누르면 일 단계, 두 번 누르면 이 단계. 네, <laughs> 여전히 잘 모르겠습니다. 이번에 리뷰도 그게 답니다, 그냥. 자, 오늘의 결론. 선물 받은 우리 팀장들께 아주 고맙다. 심리적인 안정감을 취할 수 있는 제품이다.
나중에 써보시고 필터가 더러워지나 안 더러워지나.
어, 어. 그, 그런 것도 약간 좀 봐야겠는데?
음.
구독과 좋아요. 네.